안녕하세요, 레이미스입니다. 예, 레이미스티비 시청자 몇 분이 이 에뮬레이터 기종별 바이오스가 어떤 것이 있는지 정리해 달라고 요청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문의에 대한 해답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하였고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과 그 화면을 통해서 잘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화면을 보시면은 에뮬레이터 기종별 바이오스 정리라고 해서 제일 첫 번째로 다룰 기종은 바로 세가 기종입니다. 세가 기종 중에서 드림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필요한 바이오스 파일이 디씨 언더바 부트 점 bin, 이 파일이 필수적으로 있어야지 여러 드림캐스트 게임을 구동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바이오스 파일을 상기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나오미 게임 같은 경우에는 나오미 점 지피랑 나오미 투 점 지피 이 두 가지 파일이 필수입니다. 게임을 구동하기 위해서는 두 개 파일을 반드시 구하셔야 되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제가 이미지 파일로 이해하시기 쉽게 어떤 게임이 있는지 정리를 해드렸고요. 또 데드 오어 얼라이브 투라든가 기가윙 투, 버추어 파이터 쓰리 토너먼트 배틀, 이 세 가지 게임이 나오미 그 게임들이에요. 그리고 그 밑에는 아토미스 웨이브라고 이런 기판이 있어요. 아토미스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에이더블유 바이오스 점 지피 파일이 필요하니까 반드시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옛날에 만화책으로 있었던 북두의 권이 게임을 있었거든요. 두 번째 게임은 길티 기어 이스카라에서 길티 기어 게임도 유명하죠. 마지막 게임은 너무나도 유명한 킹 오브 파이터즈 시리즈 중에서 십일 버전이 이 아토미스 웨이브 기판으로 있었어요. 다음으로는 세가 기종 중에서 마스터 시스템이라고 있어요. 이 마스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는 삼성전자가 겜보이라는 이름으로 수입을 했었죠. 이 마스터 시스템 같은 경우는 사실 바이오스가 없어도 웬만한 게임은 다 구동이 되거든요. 근데 혹시라도 바이오스가 필요한 게임이 있을 수가 있어요. 바이오스 이름이 바이오스 점 에스엠에스라는 파일이거든요. 바이오스 파일이 필요한 게임은 바이오스 점 에스엠에스 파일을 구하셔서 게임을 즐겨주시고요. 마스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도 유명했던 알렉스 키드도 있었고, 배스킷볼 나이트메어, 그리고 고스트하우스 같은 네, 유명한 게임도 있었죠. 혹시라도 이 게임기어에서 마찬가지로 바이오스가 필요한 게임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스 점 지지라는 파일이라고 합니다. 육 번은 어, 세가의 그 메가 씨디와 세가 씨디라고 콘솔 기종이 있었어요. 메, 메가 씨디와 세가 씨디는 유럽이라든가 일본판 같은 경우에는 메가 씨디, 미국에 판매됐던 제품은 세가 씨디, 그렇게 판매가 됐던 것 같아요. 메가 씨디 같은 경우에는 이 바이오스 씨디 이 점 bin, 바이오스 언더바 씨디 언더바 제이 점 bin, 세가 씨디는 바이오스 씨디 유 점 bin. 네, 이런 바이오스 파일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게임을 즐기시려면은 이 바이오스 파일을 구해 주시고요.
그 밑에는 너무나 유명했던 그 파이널 파이트라고, 네, 오락실판도 있었고 여러가지 콘솔 기종으로도 나왔었는데 이 메가씨디나 세가씨디에서 파이널 파이트 게임을 구동이 가능했다고 해요. 물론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메가드라이브에서도 유명했던 로드래시 게임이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스타 블레이드라는 게임입니다. 밑에는 세가 새턴 기종도 굉장히 유명하죠. 세가 새턴 게임도 구동하려면은 바이오스 파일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일, 일본판 롬을 구동하시려면은 세가 언더바 백일 점 bin 이 바이오스 파일이 필요하고, 그 미국판이라든가 그 유럽판 게임을 구동하려면은 엠피알 일칠구삼삼 점 bin이라는 예, 파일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 밑에 보시면은 하우스 오브 더 데드라든가 세가 랠리, 소닉 R, 예, 소닉 레이서라고도 불리죠. 예, 유명한 게임을 예, 구동이 가능합니다. 피씨 엔진 씨디는 시스카드 원 점 피씨이, 시스카드 이 점 피씨이, 시스카드 삼 점 피씨이 이 세 개의 바이오스 파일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 세 개를 다 구하셔서 넣어주시고요. 밑에는 필립스 씨디아이라고 해서 저도 이 게임기를 직접 해보거나 구경해보지 못했는데 혹시라도 필립스 씨디아이 게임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바이오스 파일이 세 개가 필요합니다. 씨디아이 바이오스 점 지피, 씨디아이 모노 원 점 지피, 씨디아이 모노 투 점 지피. 네, 이렇게 어, 세 개의 파일이 필요하다고 하고요. 호텔 마리오라든가 인터내셔널 테니스 오픈, 네, 이런 게임들이 필립스 씨디아이에서 유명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는 플레이스테이션 기종으로 넘어왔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경우에는 플스 원, 투, 쓰리가 있고요. 플스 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바이오스 파일 하나만 있어도 되지만 바이오스 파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네 가지 제가 적어 드렸고요. 에스씨피에이치 백일 점 bin, 에스씨피에이치 백일 점 bin, 에스씨피에이치 오오공일 점 bin, 에스씨피에이치 칠공공일 점 bin. 저 같은 경우에는 에스씨피에이치 오오공일 점 bin 이 파일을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 밑에는 그 유명한 게임들이고요. 크래시 배시 정말 재밌게 즐겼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와 세 번째 게임들, 축구 게임들이 있거든요. 세 번째 게임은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폭렬 축구의 후속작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플스투 같은 경우도 바이오스 파일이 좀 많습니다. 아, 이제 세 가지만 적어놨는데요. 에스씨피에이치 삼공공공삼 점 bin, 에스씨피에이치 오공공공삼 점 bin, 에스씨피에이치 칠공공일이 점 bin 세 개를 저는 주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에 기재해 드렸고요. 이게 뭐 애니메이션으로도 되게 유명했던 농구 게임이죠. 가운데는 탁구 게임이에요. 탁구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 분들은 네, 이 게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게임 이름은 스핀 드라이브 핑퐁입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철권 태그 토너먼트죠. 플스쓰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휴대용 에뮬레이터 기기에서는 아직 구동이 불가능하죠. 이 윈도우 기반 뭐 피씨라든가 뭐 노트북, 유엠피씨에서 구동이 가능한데, 그 플스쓰리 같은 경우에는 펌웨어 파일이 필요하고 그 이름이 이렇게 됩니다. 피에스삼 유피디에이티 점 피유피 파일이 필요하기 때문에 네, 넣어서 게임을 즐겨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닌텐도 계정입니다. 예, 닌텐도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기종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로 게임보이 어드밴스라고 있어요. 게임보이 어드밴스도 웬만한 게임은 바이오스 파일 없어도 구동이 되는데, 일부 바이오스 파일이 필요한 게임 같은 경우에는 지비에이 언더바 바이오스 점 빈 이 바이오스 파일을 구하셔서 넣어 주시고요. 이 밑에는 애니메이션도 유명했던 허리케인 조 예, 게임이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는 드래곤볼 어드밴스, 세 번째는 게임앤와치 갤러리 사, 예, 명작 게임 세 가지입니다. 쓰리디에스는 사실 바이오스 파일이 따로 필요한 건 아닌데, encrypted ROM 같은 경우에는 이 특정한 파일이 필요하다고 해요. 에이이에스 언더바 케이와이에스 점 티엑스티라고 해서 네, 이 파일을 구하셔서 게임을 즐기시기 바라고요. 아타리 팔백 기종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스 파일이 다섯 개가 필, 다섯 개가 필요하거든요. 어, 그리고 아타리 팔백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이 바이오스 파일이 필요하고요. 이 아타리 비에이에스 점 롬, 아타리 오에스에이 점 롬, 아타리 오에스비 점 롬 이 세 가지 파일이 필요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샤프 엑스 육만 팔 다른 에뮬레이터와 다르게 특정 폴더를 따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 캐로피라는 폴더를 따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 폴더 안에다가 이 다섯 개의 파일을 구하셔서 넣어 주셔야 됩니다. 이, 이 바이오스 파일을 예, 잘 눈여겨 봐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이오스 파일이 제일 많이 쓰이는 마메 파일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메 게임 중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유명한 바이오스가 네오지오 바이오스거든요. 파일 이름이 네오지오 점 지피라는 파일이고요. 네오지오 게임은 유명한 게임이 너무 많아요. 뭐 킹 오브 파이터 구십사부터 킹 오브 파이터 뭐 이 점 삼까지 굉장히 많은 게임이 있고요. 이 스크린샷에 있는 게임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킹 오브 파이터 구십팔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메탈슬러그 투, 마지막으로 스트리트 후프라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네오지오 씨디 같은 겨-, 경우에는 어, 네오 씨디제트 점 지피라는 어, 파일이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데코 카세트라는 게임 네, 하시는 분들 계실런지 모르겠네요. 이 데코 카세트 같은 경우에는 게임, 옛날 게임이긴 하지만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게임들이 많이 있어요. 바이오스 파일은 디오씨에이에스에스 점 지피라는 파일이 꼭 필요하고요. 이 데코 카세트 게임 중에서는 플래시보이라고 아톰 게임이죠. 예, 두 번째 게임은 이제, 어, 토네이도라는 게임입니다. 적이 삼백육십 도 이렇게 빙빙 돌면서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 플레이어도 삼백육십 도로 회전하면서 싸워야 되기 때문에 네, 박진감 넘치고 굉장히 독특했던 그런 게임으로 기억합니다. 그 세 번째는 예, 트레이저 아일랜드라고 해서 그래서 밑에서 위로 물이 계속 올라오거든요. 밑에 올라오는 또 물을 피해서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은근 어렵더라고요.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 그리고 미드웨이 게임 중에서 바이오스 파일이 필요한 게임이 있어요. 엠아이디에스에스아이오 점 지피라는 파일을 구하셔서 넣어 주셔야 되고요. 제가 좋아하는 게임이 이 가운데에 있는 킹맨이라는 게임과 스파이 헌터라는 게임이 있어요. 킹맨 게임과 스파이 헌터 게임도 재밌으니까 못 해보신 분들은 예, 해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피지엠 게임도 유명한 게임이 많이 있죠. 밑에 보시면은 삼국전기, 도돈파치, 대항생, 그리고 오리엔탈 리전드, 예, 이 세 가지 게임은 정말 재밌어요. 이 피지엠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는 피지엠 점 지피라는 파일이 필요하기 때문에 피지엠 점 지피 파일을 반드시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카네코 게임들이 있거든요. 카네코도 또 유명, 유명한 게임을 많이 만든 제작사인데 이 에스케이엔에스 점 지피 파일을 넣어 주셔야 됩니다. 카네코 게임은 제가 밑에 사진으로 넣어 드렸는데 패닉 스테이트 포라는 게임이 있어서 우리 유명했던 갈스패닉 그거를 애니메이션하고 많이 순화시킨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옆에가 가스패닉 포, 그 옆에는 센게키 스트라이커라 해서 이 게임도 뭐 그래픽도 뛰어나고 게임성도 좋고 예, 재밌게 했던 그런 게임입니다. 그 밑에는 와이엠 이육팔 그 사운드 칩 기판이라고 해요. 바이오스 이름은 똑같아요. 와이엠 이육공팔 점 지피. 그 대표적인 게임이 그 메카나이즈 어택이라 해서 약간 오퍼레이션 울프랑 비슷한 게임인데 그래도 나름 재밌는 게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 C칩이라는 기판이 있었는데요. 이 C칩 기판도 어, 같은 이름의 바이오스 파일이 필요합니다. 씨씨에이치아이피 점 지피 파일이 필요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밑에는 세가 에스티비 이제 기판, 예, 그 게임들을 구동하기 위해서는 에스티비 바이오스 점 지피 파일이 필요해요. 밑에는 유명했던 그 다이나마이트 형사죠. 옆에는 펑키 복서, 머리가 네모난 이제 복서가 나와서 싸우는 게임인데 나름 재밌어요. 그리고 마지막 게임은 골든엑스 듀얼입니다. 오락실에서 골든엑스 게임이 앞으로 나아가면 싸우는 이 그 횡스크롤 게임이라면은 이 골든엑스 듀얼은 골든엑스 캐릭터들이 나와서 적 캐릭터와 일 대일로 대전하는 대전격투 게임으로 네, 변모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하이퍼 네오지오 육십사 K, 에스엔케이의 정말 비운의 게임기죠.
바이오스 파일은 에이치엔지 육십사 점 지아이피 파일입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할만해졌기 때문에 소개해 드리고요. 하이퍼 네오지오 육십사 게임도 재밌는 게임 몇 가지 있긴 한데, 브리키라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격투가 선수들을 유형별로 고를 수가 있는 게임이고요. 나름 뭐 타격감도 괜찮고 재밌는 게임이라고 생각되고요. 가운데는 예, 파이탈 퓨리 앰비션이라 해서 이 아랑전설 게임을 그 쓰리디화한 게임입니다. 훌륭하다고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그래도 쓰리디로 도전했다는 그 정신으로도 좋게 평가하는 바이고요. 그 밑에는 사무라이 쇼다운 육십사라는 게임입니다. 뭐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고 옛날에 오락실이라든가 마메에서도 많이 해보셨을 것 같은데 쓰리디로 나온 사무라이 쇼다운은 그냥, 그냥 그래요. 즐길만은 한데 그렇다고 재밌거나 그러진 않고, 그리고 닌텐도 슈퍼 시스템이라고 옛날에 오락실에 보면은 슈퍼 패미콤 그 콘솔 게임을 오, 오락실에서 즐, 즐기도록 만들었던 그런 게임들이 있거든요. 바이오스 파일은 엔에스에스 점 지아이피라는 파일이 필요합니다. 어, 테트리스 게임도 있었고 로보캅 쓰리, 그 슈퍼마리오 월드, 예, 정말 명작 게임들인데 이런 게임을 오, 오락실에서 즐길 수 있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물론 슈퍼 패미컴에서도 즐길 수 있지만 마메에서도 구동 원하시는 분은 구하셔서 즐기시면 좋으시겠죠. 그리고 플레이 초이스라고 해서 어, 패미컴 시간제 시스템 게임들이 있었어요. 패미컴 콘솔 게임을 오락실에서 시간 제한을 걸어서 즐기도록 했던 그런 게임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십 분 제한 해놨다 그러면은 십 분 지나면은 게-, 뭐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다시 동전을 넣고 예, 게임을 즐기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패미컴에서 유명했던 게임들이 뭐 다수 있었어요. 예, 그 첫 번째 뭐 더블 드래곤이라든가 덕 헌트, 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같은 이 패미컴에서 유명했던 게임들이 이제 오락실에서도 즐길 수 있게 나왔기 때문에 오락, 오락실에서 한 번쯤 보셨을 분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캡콤 게임에서도 바이오스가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이 큐사운드 점 지아이피 파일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서 큐사운드 점 지아이피 파일을 구해 주시고요. 그리고 세가빌 점 지아이피라는 파일이 있어요. 세가 게임 하시다가 이 갑자기 오류가 뜨면서 세가빌 점 지아이피 이 파일이 필요하다고 나오는 경우에는 같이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가 모델 원 게임도, 어, 마메에서 구동 가능하거든요. 바이오스 파일은 모델 일 아이오 점 지아이피라는 파일입니다. 스타워즈라든가 버추어 파이터, 버추어 레이싱, 아, 정말 명작 게임들이죠. 이번 시간에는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됐는데요. 네, 에뮬레이터 초보, 초보 분들이라든가 바이오스 파일 관련 정리해달라고 요청하셨던 분들, 어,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라고요. 이번 영상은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